장내 세균 불균형은 의사들이 보통 어떻게 구분을 하냐? 어, 소장과 대장을 나눠서 보통 구분을 해서 진단을 합니다. 소장의 균이 많아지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요. 그거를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이라고 합니다. 보통 영어로는 Small Intestinal Bacterial Overgrowth라고 하고 앞자를 따서 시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소장에는 별로 균이 없어야 되는데 많아진 게 문제가 되는 거고요. 대장에는 대장 내 세균, 어, 불, 자, 대장 내 세균 불균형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이것들을 검사하는 방법은 대장에 안 좋은 균들이 많으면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대변을 가지고 염증 지표를 측정을 해서 아, 대장에 장내 세균이 불균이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합니다. 소장은 소장의 균이 많아진 여부를 측정하는 방법은 이들이 생성하는 가스들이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보통 수소가스나 메탄가스가 있는데 이 가스가 체내로 들어와서 호기로 나옵니다. 그래서 후 숨쉬는 호기 검사를 통해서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이 있는지를 측정을 합니다. 이게 바로 그 기계들입니다. 왼쪽은 수소가스와 황화수소를 측정할 수 있는 기계고요. 오른쪽은 수소와 메탄을 모두 측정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어느 기계를 해도 도움이 되는 거고, 물론 가장 좋은 게 수소와 메탄이나 황화수소까지 세균들이 생성하는 모든 가스를 측정하는 기계가 있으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없어서 하나씩 약간은 단점은 있습니다. 그럼 시보라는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은 보통 생기는 이유가 어떤 거냐? 보통은 외부적인 요인들에 의한 술, 스트레스, 운동 안 하는 경우가 수, 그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의 원인이 되는 것도 있고요. 또한 위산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위산, 우리가 흔하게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것도 아닌 건 아니, 아니라 관련 없을 것 같은데 의외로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 운동이 떨어지는, 어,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당뇨가 있는 분들은 당뇨로 합병증이 생기면 장 운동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장 청소가 잘 안 돼서 세균이 많이 증가되는 경우도 있고요. 갑상선 기능이 떨어진 갑상선 기능, 갑상선 기능 저하 환자도 장 운동이 떨어져서, 어, 어, 시보가 생기는 경우가 흔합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어, 연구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 우리가 이거는 이 역류성 식도염 환자를 대상으로 역류성 식도염에 쓰이는, 어, 피피아이라는, 어, 위산 억제제를 쓴 연구입니다. 이 연구는 기본적으로, 어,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환자들을 썼기 때문에 이 회색 그래프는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된 증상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밑에 보이지 않는 증상들은 하복부 증상들을 얘기합니다. 장에 세균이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런 환자들한테 역류성 식도염과 도움이 되는 피피아이라는 그, 어, 식유, 어, 위산 억제제를 두, 아, 약 두 달 썼더니, 어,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된, 어, 상복부 쓰림이나, 어, 트림 같은, 어, 어, 역류하는 그런 증상들은 좀 줄어드는, 줄어드는데 보이지 않던 검은 막대가 증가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로 이게, 어, 하복부 증상과 관련된, 어, 세균과, 세균 증식과 관련된 증상들입니다. 그게 더부룩함이나 복통 같은 거, 일부는 설사도 있고요. 육 개월까지 치료를 했더니 상복부와 관련된 증상은 많이 막대 그래프가 줄어드는데 하복부 막대 그래프는 굉장히 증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자는, 어, 이런 위산 억제제를 오래 쓰면 이게 시보의 하나 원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궁극적으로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된 약은 좀 필요할 때 단계적으로 좀, 어, 쓰고 단계적으로 좀 줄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거 왜 생-, 잘 생기냐는 기전은 우리가 위산이라는 거는 음식물을 소화하는 데도 관여하지만 구강에 균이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구강에 있는 균도 삼키게 됩니다. 그런 삼킨 균이 위를 통해 가지고, 어, 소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위산이 그때 분비가 돼 가지고, 어, 소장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하는 역할도 사실은 해요. 근데 우리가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고, 있다고 해서 위산 억제제를 계속 쓰게 되면 위산이 분비가 안 되니까 그런 역할을 못하게 돼서 소장의 균이 많아지게 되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됩니다. 두 번째로 대장에 문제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의사, 의사 선생님들이 보통 하는 게 대변을 가지고 대장의 염증 지표를, 어, 검사를 합니다. 그게 칼프로텍틴 검사라고 합니다. 이 칼프로텍틴이라는 거는 우리, 우리 몸에 염증 세포에 존재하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 염증 세포에 존재하는 물질이 증가됐다는 거는 아, 대장에 안 좋은 균이 많아가지고 염증이 많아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있는 겁니다.